이천십일 년 유월 일본 이시카와현 카가시의 한 마을에서 기이한 현상이 벌어졌다. 아침 일찍 집 앞에 나온 사치코가 바짝 마른 상태로 바닥에 떨어져 있었던 수십 마리의 올챙이를 발견한 것이다. 올챙이의 사체들은 사치코의 집 앞뿐만 아니라 다른 집들의 지붕, 마을의 우체통까지 여기저기에서 발견됐다고 한다. 전날 밤 하늘에서 대량으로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 올챙이. 그렇다면 정말 하늘에서 올챙이비가 내린 것일까? 카가시에 올챙이비가 내렸다는 사실이 보도되자 사람들은 경악할 수밖에 없었다. 왜냐하면 당시 카가시의 근처에는 올챙이가 살만한 곳이 전혀 없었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이 년 전인 이천구 년에도 이시카와현 나나오시에서 올챙이비가 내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다. 당시 나나오시의 시민센터 직원의 말에 의하면 시민센터의 주차장에서 툭툭 하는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비와 함께 하늘에서 올챙이가 떨어져 내리고 있었다고 한다. 이후에도 도호쿠 지방에서 규슈 지방까지 올챙이비를 목격했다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나타났는데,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올챙이비에 개구리와 작은 물고기까지 섞여 있었다고 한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하늘에서 동물들이 떨어지는 것일까? 사실 하늘에서 비나 눈이 아닌 신기한 것들이 떨어졌다는 기록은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서기 이백 년경 그리스의 역사가 아테나이오스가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의 자료를 토대로 쓴 역사사례집 현자의 향연. 그 책에 의하면 고대 그리스 체르소네소스에서 삼 일 동안 물고기가 쉴 새 없이 쏟아져 내린 적이 있었고, 고대 그리스 다르다니아에서는 개구리비가 내렸는데 그 수가 엄청나 집안과 길거리가 개구리로 가득했다고 한다. 난데없이 내리는 동물비의 원인을 알 수 없었던 당시 사람들은 그저 동물비가 내리는 이유를 신의 분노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후로도 동물비에 대한 연구는 계속됐다. 특히 미국의 기현상 연구가 찰스 포트는 하늘에서 내리는 신기한 것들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는 곧 신문과 잡지, 사료를 뒤져가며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고, 그가 모은 자료는 무려 육만 건에 이르렀다고 한다.
찰스 포트의 자료에 의하면 천오백칠십팔 년 노르웨이 베르겐에서는 노란 쥐가 하늘에서 쏟아진 적이 있었고, 미국 과학 잡지 사이언티픽 아메리칸에는 천팔백칠십삼 년과 천팔백칠십칠 년 미국 캔자스시티에서 폭풍이 지나간 후 개구리비가 내렸다는 소식이 실렸다고 한다. 뿐만 아니라 천구백일 년 미국 미네아폴리스에서는 개구리 폭풍이 몰아쳐 네 개의 거리에 개구리들이 수십 센티미터 높이로 쌓여 걷기조차 힘들 정도였다고 하는데, 이후 찰스는 동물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현상에 대해 오랫동안 연구를 했지만 그가 내놓은 연구 결과는 다소 황당했다. 그것은 동물비가 내리는 이유가 동물들이 순간이동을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었는데, 당시 유에프오, 순간이동, 공중부양 등 각종 기이한 현상에 심취해 있었던 찰스 포트는
The reason of raining animals was answered. The phenomenon of raining animals and the phenomenon of raining animals was caused by the animals. It's uplifting in the air in the instant movements.
동물들 역시 스스로 공중부양을 하고 순간이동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는 비뿐만 아니라 개구리, 물고기 등의 것들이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한다. 하지만 다소 터무니없어 보이는 찰스 포트의 주장에 동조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영화감독 폴 토마스 앤더슨 역시 찰스 포트의 연구에서 영감을 받아 자신의 영화 매그놀리아에 개구리비가 내리는 장면을 담았다. 하지만 현대의 과학자들은 공중부양이나 순간이동 자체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찰스 포트의 이와 같은 주장은 터무니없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면서 그들은 동물비가 내리는 몇 가지 원인을 추측했는데, 그들이 추측한 첫 번째 원인은 바로 새였다. 일부 학자들은 동물비로 내리는 동물들이 특히 새의 먹이인 올챙이, 개구리, 물고기 등이 많았다는 것을 근거로 조류가 번식을 하는 기간에 새끼들을 위해 먹이를 물고 둥지로 돌아가던 중 다른 새들의 위협이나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에 의해 먹이를 떨어뜨렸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실제로 이천구 년 나나오시에 올챙이비가 내린 후 나고야시의 들새연구소에서 나나오시 근처를 조사한 결과 올챙이비가 내린 장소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백로들의 서식지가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하지만 백로들이 다른 새들의 공격을 받았다고 해도 한두 마리가 아닌 약 백여 마리에 달하는 올챙이들을 같은 지역에 한꺼번에 떨어뜨렸을 확률은 높지 않다. 뿐만 아니라 올챙이비가 내린 날과 전날의 해당 지역 날씨가 매우 화창했던 것으로 드러나 백로들이 기상 악화에 의해 올챙이를 떨어뜨릴 만한 원인 역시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그러자 일각에서는 동물비에 대한 또 다른 원인이 제시됐는데 그것은 바로 토네이도였다. 토네이도는 바다나 넓은 평지에서 발생하는 매우 강한 회오리 바람으로 토네이도 중심의 풍속은 초속 이백 미터나 되기 때문에 토네이도는 지상이나 해상의 물체를 강하게 감아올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실제로 천구백삼십일 년 미네소타에서는 토네이도로 인해 달리는 기차가 하늘로 날아간 적이 있을 정도로 토네이도는 막강한 힘을 지니고 있는데, 이에 와세다 대학 오스키 요시히코 물리학 교수는 일본에 내린 올챙이비의 원인은 이와 같은 원리에 의한 회오리 바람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즉, 수면 부근에 있던 올챙이가 토네이도의 중심에 휩쓸려 올라갔고 토네이도가 잦아들면서 공중에 떠있던 올챙이들이 바닥으로 떨어졌다는 것이다. 실제로 올챙이비가 내린 지역의 인근에서 토네이도가 발생한 적이 있는 것으로 드러나면서 요시히코 교수의 주장은 더욱 힘을 얻었는데, 또한 영국의 기상학자 짐 데일 역시 동물비의 원인은 토네이도라는 전제하에 토네이도가 불 것이라는 기상 예보와 함께 토네이도가 개구리비를 내리게 할 것이라는 예보를 했다고 한다. 또한 영국의 비비씨 역시 동물비의 과학적 설명이 충분히 가능하다며 토네이도설에 힘을 실었는데, 그렇다면 동물비는 정말 토네이도에 의해서 내리는 것일까? 그런데 동물비가 모두 토네이도에 의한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 의문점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지난해 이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 물고기비가 내린 호주 북부의 마을 라자마누. 당시 물고기는 땅에 산채로 떨어졌다고 하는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역시 인근 바다에서 발생한 토네이도에 의한 것일 거라고 추측했다. 하지만 라자마누에서 가장 가까운 해변은 라자마누에서 무려 삼백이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고, 물고기 비가 내리는 동안이나 그 직전에 토네이도가 발생했다는 기록이 전혀 없었던 것이다.
또한 호수나 바다에서 토네이도가 일어났을 때 수초, 진흙과 같은 것을 함께 휩쓸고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이다. 하지만 동물비의 경우 수초나 진흙 같은 것이 섞인 것이 아닌 오로지 동물만이 하늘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동물비의 원인이 토네이도 때문이라는 건 역시 모든 동물비를 설명하기는 어렵다는 것이다. 동물비에 대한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자 일각에서는 동물비 자체에 대한 의심이 제기되기 시작했다. 와세다 대학의 요시히코 교수는 일본에서 발생한 올챙이비를 예로 들며 바닥이나 지붕에 올챙이가 떨어진 것을 본 사람만 있을 뿐 실제로 올챙이비가 내리는 모습을 본 사람은 없기 때문에 올챙이비가 내린 것이 아니라 누군가 장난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뿐만 아니라 심리학자 마루야마 구미코 역시 누군가가 세상이 불안정한 틈을 타 흥미를 끌기 위해 거짓으로 소란을 벌인 것이라며 동물비와 관련된 이야기를 일축했다. 원인뿐만 아니라 현상 자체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동물비. 과연 동물비는 정말로 내린 것일까? 정말 내린 것이라면 동물비는 새가 떨어뜨리고 간 먹이인 것일까? 아니면 토네이도에 의해 휩쓸려와 떨어진 것일까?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지만 계속해서 동물비의 사례가 보고되고 있는 이상 단순히 동물비를 기이한 현상으로만 볼 수는 없을 것이다. 동물비를 신의 분노라고 여겼던 고대 사람들의 생각처럼 어쩌면 하늘에서 내리는 생명체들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것은 아닐까.